완벽한 와이퍼 세트 불스원과 대한카필터의 매력을 직접 확인해보세요. 빗길 driving, 이제 next level, 렉스로. 불스원 와이퍼가 선사하는 압도적인 시야와 정숙함. 빗길 운전 시 겪으셨던 불편함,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거슬리는 와이퍼 소음과 뿌옇게 시야를 가리는 물자국은 운전의 pain point였죠. 이 모든 challenge를 한 번에 해결할 궁극적인 솔루션, 바로 불스원 RainOK 그라파이트 코팅 와이퍼 세트입니다. 불스원의 혁신적인 그라파이트 코팅 기술은 와이퍼 blade가 유리 위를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슬라이딩 하도록 설계되어 빗길 운전 시 발생하던 불쾌한 소음을 극적으로 감소시킵니다. 이제 프리미엄 driving의 정숙함을 만끽하십시오. 또한 빗물 자국이나 줄무늬 없이 완벽하게 clear한 시야를 제공하여 어떤 기상 조건에서도 안정적인 시야 확보를 개런티 합니다. 하이엔드 아연 도금 강판 프레임과 그래핀 코팅은 삼십만의 테스트를 통해 입증된 탁월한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user friendly한 UHOOK 방식은 간편한 셀프 교체를 가능하게 하며 운전석과 조수석 풀세트 구성으로 편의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장마철 폭우 속에서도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불스원 RainOK 그라파이트 코팅 와이퍼 세트와 함께라면 빗길 운전의 모든 우려는 말끔히 해소됩니다. 지금 바로 안전하고 쾌적한 driving experience를 업그레이드하십시오. 불스원 RainOK 그라파이트 코팅 와이퍼 세트가 선사하는 궁극의 선명함과 안정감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완벽 밀착 압도적 시야. 어떤 기상 조건에도 흔들림 없는 퍼포먼스를 선사합니다. 빗길 운전 중 와이퍼 들뜸으로 불안하셨나요? 고속 주행 시 소음과 물자국에 스트레스 받으셨다고요? 이제 그 불편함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대한카필터 올싹이 고객님의 driving life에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안합니다. 빗길 운전의 불안감과 흐린 시야는 이제 goodbye를 고하세요. 대한카필터 올싹 하이브리드 와이퍼 세트가 바로 그 궁극의 해결책입니다. 이 와이퍼는 부드러운 고무 blade와 견고한 메탈 프레임이 정교하게 결합된 하이브리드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어떤 유리곡면에도 빈틈없이 완벽 밀착되어 강풍 속 고속 주행에도 와이퍼 들뜸 현상 없이 최적화된 닦임 퍼포먼스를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프리미엄 그라파이트 코팅된 blade는 유막 빗물 미세 먼지까지 물자국이나 줄무늬 없이 깔끔하게 swipe하여 차원이 다른 선명한 시야를 선사합니다. 불쾌한 끼익 소음 없이 조용하고 부드러운 작동으로 고객님의 driving을 한층 더 쾌적하게 업그레이드해 드립니다.
강화된 내구성으로 뜨거운 여름 햇살부터 혹독한 한파까지 어떤 극한 환경에서도 변형 없이 최고의 성능을 유지합니다. 누구나 손쉽게 교체 가능한 easy install 시스템까지 갖춰 편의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대한카필터 올싹 와이퍼와 함께 라면 사계절 내내 안전하고 쾌적한 프리미엄 driving이 가능합니다. 더 이상 흐린 시야로 불안해하지 마세요. 대한카필터 올싹 하이브리드 와이퍼 세트로 압도적인 선명함과 안전한 운전 그리고 여유로운 driving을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고객님의 driving을 위한 가장 현명하고 스마트한 선택을 하실 시간입니다. 폭우 속에서도 압도적인 시야를 선사하는 다보니 와이퍼. 고객님의 driving 안전을 코팅하는 궁극의 솔루션입니다. 빗길 운전 혹시 아직도 불안함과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계신가요? 와이퍼를 작동해도 시야가 뿌옇게 번지거나 물줄기가 남아 아찔했던 경험 분명 있으실 겁니다. 이러한 불편함이 driving의 피로도와 잠재적 위험성을 가중시키지는 않았을까요? 이제 빗길 운전의 모든 불안감을 내려놓으세요. 다보니 하이브리드 와이퍼 투피 세트가 고객님의 driving 고민을 완벽하게 해결해드릴 혁신적인 솔루션으로 등장했습니다. 다보니 와이퍼는 독보적인 발수 코팅 기술을 탑재하여 빗물이 유리창에 맺히지 않고 즉시 튕겨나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와이퍼가 스쳐 지나간 자리에는 마치 아무것도 없었던 듯 압도적으로 깨끗하고 선명한 시야가 즉각적으로 펼쳐집니다. 특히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타입의 견고한 구조는 유리창에 빈틈없이 완벽하게 밀착되어 빗물은 물론 눈까지 잔여 물기나 줄 자국 없이 말끔하게 제거하는 최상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사계절 내내 최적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어떤 악천후 속에서도 고객님의 시야를 탁월하게 확보하여 운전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고 궁극의 안전운전을 지원합니다. 다보니 와이퍼와 함께라면 빗길 속에서도 마치 맑은 날처럼 편안하고 안전한 driving이 가능합니다. 더 이상 흐린 시야로 인한 불편함에 고통받지 마세요. 다보니 하이브리드 와이퍼 투피 세트로 지금 바로 고객님의 운전 환경을 혁신하고 매일매일 안전하고 쾌적한 driving 경험의 새로운 차원을 만나보세요.